남바완이에요. 먼저, 먼저 썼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야, 새롭게 갑니다.
네.
새롭게.
네. 아, 결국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우. <laughs> 자, 이제 독립해서
이제, 이제 큰일 났어요. <laughs>
<laughs> 너희들이 자생해라.
하, 엎질러진 물입니다.
예. 아니, 해야죠, 해야죠.
네.
예, 열심히 해서 우리가 만들어야죠.
네네.
예, 제가 진짜 사명감을 갖고.
네. 여러분. 자, 이제는 축구 전문 채널로 남바완 이상윤 해설위원 나오시고, 그동안 해왔듯이, 그리고 시행착오를 이제 겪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성장해서 이제 시작을 할 건데, 네.
음. 예. 남바완입니다. 예. 맞아요. 예. 예. 나 지금 생각나는 거 한 거 있어요.
네네.
올 여름에 무조건 제가 바다 뛰어, 뛰어들어갑니다.
네. 바다로?
바다로 가서 야, 컨셉으로 강원도 가는 거예요.
어디 강원 바다?
아, 강원 바다 가서 어, 거기도 가야죠.
아니, 포항도 있고 울산도 있고.
무조건 가서 뛰어듭니다.
이쪽에 없나?
야, 야, 이거 재밌다. 어, 어때요?
이쪽에, 이쪽에 없습니까?
아니, 어쨌든 물 있는 데는 무조건 찾아가서 뛰어듭니다.
네, 서귀포든.
예, 산이면 산.
네.
우리가 갑니다. <laughs> 죽을 줄 아세요, 진짜. 예.
네, 참 앞으로 뭐 저희 둘이서 더, 더 이제 책임감 있게 해야 할 것이고, 더 즐거 재밌는 콘텐츠 만들기 위해서 뭐 각오 한 말씀 좀 해주신다면.
음. 네네네. <laughs> 가고요?
네.
뭐 하던 대로 <laughs> 축구 이야기 우리 컨셉으로 딱 가서 정말 재밌게, 예, 제가 할 수 있는, 어차피 제가 얼마나 하겠습니까?
네. 네네. 네네.
예, 방송을 한 오 년 정도 해보고 <laughs> 그리고 마무리 제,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네네. 아, 딱 좋죠. 네. 환갑잔치. 자, 여, 여기서 이 테이블에서 환갑잔치 <laughs> 딱 하고.
<laughs> 안 감겼지? <laughs> 야, 야, 이거 재밌네.
네네.
예, 어유.
한 사, 오 년 남았죠?
사, 오 년 남았죠?
네네.
어, 그 시간을 기다리면서, 그리고 또 축구에 대한 어떤 전반적인 얘기들, 야, 이게 다양한 어떤, 그러니까 우리가 축구 얘기를 해야 되고.
네네. 네네. 네, 또 손님도 초대도 하고.
그렇죠, 그렇죠.
네네.
누구야? 아, 손님들 초, 초청해야죠.
손님 뭐. 네네.
재밌게 멋지게 정말 달릴 테니까요.
네네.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진짜로.
뭐 힘 좀 써주세요.
야, 내가 그래도 열심히 하지 않았습니까, 솔직히?
네, 아, 예, 예.
그거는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약 좀 기복이 있었다.
약간 뭐 부족했어요? <laughs> 아유, 나 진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다, 진짜.
네. 항상 꾸준하진 않았다.
아이, 알았다, 알았다.
네네네.
아유, 진짜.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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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네, 네.
야, 여튼, 음,
여러분들 이제 혹시라도 이거 지나가다 걸려서 보신 분들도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뭐 좋아요 뭐 해가지고 알람 설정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음. 아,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그리고 중요한 거, 내가 지금요, 한, 지금 완전히 필이 꽂힌 게, 내가 바다에 뛰어들어가는 거?
네. 네네.
그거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
아니, 갑자기 바다에 왜 뛰어들어요?
아니, 뭔가 있잖아. 이슈를 한번 만들라.
네. <laughs> 아, 아, 역시 방송 짬밥 있으니까.
<laughs> 야. 아, 네네.
네네.
한번 재밌게 우리가 강릉 바다 가고, 울산 바다 가고, 포항 바다 가서 한번 우리 재밌게 한번 놀아봅시다.
네네네. 네네. 네네. 그리고 조만간에 우리가 어쨌든 지난 전 채널에서 반응이 좋았던 것이 그 제가 위원님 집 문 똑똑 해가지고 차 타고 왔다 갔다 하고 그거 한번 다른 다른 곳 다른 경기장으로 한번 추진해 보겠습니다.
네. 네. 음, 음. 아, 갔던 거. 예. 어, 더, 시- 더 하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만간에.
조만간입니다. 조만간 여러분들.
네네.
오케이.
그거 보통 일 아니거든요.
어, <laughs> 그렇죠.
<laughs> 그 카메라 들고 따라다니는 거?
아, 힘듭니다.
아, 그거.
힘들어요.
네.
예.
아무튼 여러분들 즐겁게 하려고 노력할 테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과 댓글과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네. 남바완입니다.
네.
원투쓰리 남바완이죠.
남바완이죠.